자, 오늘은 파이어족에게 배우는 자산관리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야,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개인적으로 우리 정민님, 파이어족이세요?
네. 슬픈, 이런 슬픈 현실을 또 이렇게 <laughs> 심장에 쏘시는군요.
우리 황금속사님, 파이어족이십니까?
아닙니다. 한참 지났습니다.
아, 어, 지났다고요?
아, 파이어족이라고 하기에는 아, 나이가 좀 나이가 좀 지났습니다.
아,
아, 네.
근데 우리 투자 머신님은 아직 시간이 남아있고.
음. 어, 저는 파이어족을 추구하는데요.
네.
대신에 은퇴는 일찍 안 할 겁니다.
아,
우리 소장님, 파이어족 달성하셨습니까?
네. 아, 파이어족의 목적이 뭐였죠?
파이어족?
은퇴를 빨리 한다.
사십 살에 은퇴하는 거 딱 칼 은퇴.
네. 경제적 자유.
경제 자유 없고.
네, 경제적 자유. 그걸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고.
야, 애송이들 잘 들어. 파이어족 힘든 거야.
아무나 못한다.
자, 이제 세 번째 키워드를 볼 시간인데 우리 소영 씨 노트 가지고 있죠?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세 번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뭐야?
어, 일 퍼센트가 오르는 것은 일 년 내려가는 것과 똑같다.
에?
어, 주식도 아니고 저거 약간 약간 주식하는 분들이 약간 심장이 벌렁벌렁 하겠는데.
이런 거는 제가 많이 봤죠. 특히 이 빨간색 올라가는 것과 이 매, 파란색 내려가는 것, 음봉과 양봉 이런 것들, 이거 확실하게 주식 이야기인 것 같아요.
아,
어.
그러니까 요즘에 그 주식하는 분들이 태극기 보고도 놀란다 그러더라고요.
색깔만 보고도.
어.
아.
그러니까 아, 저게 뭘까요?
이 약간 주식인 것 같은데 진짜로. 왜냐면 파란색과 빨간색
일 퍼센트가 up, 일 년 다운.
저는 그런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내 수입의 일 퍼센트가 오를 때마다 음.
네.
내가 저축을 해야 되는 기간이 일 년 준다 뭐 이런 거.
와, 나 이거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아니면 일 퍼센트만 노력하면 먼 훗날 은퇴가 일 년 빨라져.
네.
오.
연금 속사님, 어, 어떻게 저희 추리가 좀 맞나요?
네. 거의 반절은 맞았습니다.
반절이 맞은 게 있어요?
네.
반절이
자, 여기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내용일 것 같은데요.
네.
수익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익률.
네.
수익률이면 주식 맞다.
같은 금액을 저축하더라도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목표 은퇴자금 마련한 시간이 달라지잖아요.
네. 맞아.
그 시간을 줄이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똑같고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삼십 대 가구의 평균 연소득이 오천구백팔십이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만약 파이어족이 되기 위해서 칠십 퍼센트를 사, 저축을 한다 치면 거의 사천만 원에 가까운 금액인데요. 그 금액으로 십억을 모으려고 하면 얼마나 걸릴까요?
십억이요?
네.
사천, 사천만 원씩.
십 년 걸릴 것 같은데.
네, 이십오 년 정도가 걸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파이어족 과연 가능할까요?
아니요.
아유, 높아요.
아유, 아이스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예, 예.
그런데 만약 연평균 수익률이 삼 퍼센트만 된다고 하더라도요, 육 년이 줄어들면서 십구 년이 됩니다.
아,
네. 수익률이 칠 퍼센트라고 한다면은 십오 년이 되고요. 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십삼 년으로 투자 수익률에 따라서 준비 기간이 그만큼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아.
이게 수익률이고 모이는 연도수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근데 이게 수익률 삼 퍼센트라고 하면 그 삼이라는 숫자가 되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줄어드는 기간은
삼 년이네.
어마어마하게 주네.
그 저렇게 계산했을 때 수익률이 일 퍼센트씩 높아질 때마다 목표 자산 달성이 일 년 이상 빨라지는 셈입니다.
음.
내가 아까 잘 맞췄네.
그렇네.
반절이 틀렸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는 그냥 꽁으로 얻을 수는 없잖아요.
왜 세상에 꽁이 없는 걸까?
그래, 다 대가가 있어.
왜일까?
수익률 높이기 위해서는 금융과 경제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가능한 겁니다.
아, 공부를 해야 되는.
네, 추가로 이제 기대 수익이 높으면 그만큼 위험도 높아지기 마련인데요. 그러니까 위험 대비 수익에 대한 관계를 충분히 이해를 하고, 그다음에 본인의 투자 성향과 그다음에 재무 목표에 수준에 맞는 방법을 찾으셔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가 좀 공부를 한번 해보자면 저희 같은 사람은 만약 연평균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가 있을까요?
조금 더 들어보시면은 예, 가능성을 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있을까요? 아니, 그동안 저희가 이제 공, 수업을 많이 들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뭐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점점 깨닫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위험한 건 안 하고 싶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안정적인 거.
음.
우리 직업이 약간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렇죠.
약간 최소한의 리스크, 최대한의 리스크가 없이 약간 최소한의 리스크를 원하는데 일반인들도 이런 게 좀 가능할까요?
네. 근데 칠 퍼센트 큰 돈인데.
과연 대답이 뭘까요?
엄청 큰 돈이.
뭐 설마 여기서 안 된다고 하지는 않겠죠, 뭐.
네, 예, 물론 가능하십니다.
가능하다.
어.
칠 퍼센트가요?
예, 자산관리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워런 버핏의 경우는요.
네.
연평균 수익률이요 이십오 퍼센트라고 해요. 근데 우리 이런 수익률 바라시나요, 혹시?
너무 바라죠.
저희는 진짜 칠 퍼센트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워렌 버핏의 경우에 한해서만 얘기해 주신 거 아닌가요?
바라죠.
그 보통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단기간에 보통 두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꿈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이건 엄밀히 말하면은 투기에 가까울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아.
하지 우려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투기가 가까우면은 그만큼 리스크도 커지지, 않, 커지지 않습니까?
네. 그, 그렇군요.
네, 이렇듯 장기 투자나 분산 투자 같은 투자 원칙을 잘 지키면서요. 변동성이 있더라도 이렇게 지켜보는 마음의 여유가 있다면 전체 자산의 수익률을 십 퍼센트까지 유지하는 거는 어, 크게 재능이 뭐 없더라도 가능한 일일 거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 희망 있네, 우리.
예, 예, 예. 그러게요.
아, 제가 좀 잠깐 그 하나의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은 요거는 약간 요번 시간 통틀어서 아마 좀 제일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어요. 좀 네, 자세히 좀 들어주시기 <laughs> 바라겠습니다.
몸 푸세요.
자, 일단은 제가 삼십 년 동안 장기 투자를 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광배를 먼저.
네.
삼십 년.
그리고 이제 보통 그 개인들이 투자할 때 이제 많이 고민하시는 게, 아, 언제 쌀 때 살까?
음.
언제 비쌀 때 팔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예, 그런데 사실은 이런 고민이 과연 꼭 필요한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삼십 년 동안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의 장기 투자를 매 삼 년마다 예, 천만 원씩 원금 일억 원을 투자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매 삼 년마다. 네.
근데 워낙 내가 소위 말해서 샀다 하면 떨어지는 이 똥손.
똥손. 어.
아, 예.
누군가 내 통장을 보고 있는 거지.
아, 예. 네.
어.
제가 좀 말하기 그랬는데 과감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똥손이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분이 이제 매년 삼 년마다 고점에서 천만 원씩을 샀어요.
삼 년마다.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난 후에 그럼 원금이 일억 원이잖아요.
네.
네.
삼십 년이 지난 경우에 그 금액이 과연 얼마가 됐을까를 계산을 해보면 이억 사천만 원이 돼 있을 겁니다.
와.
고점에서만 투자를 했는데도 연으로 환산을 해보면 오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이에요.
어.
어머.
고점인데도 그런가요?
예, 고점인데도. 근데 이제 이런 고점 이런 거 내가 아, 쌀 때 사야지 이런 고민 없이 이제 똥손과 관계없이 내가 그냥 매 삼 년마다 그냥 무조건 정기적으로 천만 원씩 산다고 가정했을 때는
네.
네.
일억 원이 삼억 원이 됩니다.
이.
수익률이 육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아, 육 점 사 퍼센트.
네. 그러면은 어떠세요? 우리나라 그냥 코스피에만 투자를 해도 칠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음.
네.
가능하다는 어떻게 보면은 간접 검증된 예시가 있는 거죠.
그러네요. 와.
그렇다면은 어느 정도 우량주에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어. 파이팅!
<laughs> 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투자를 오래 할 생각으로 장기간 하면 누구나 그런 그 은행 이자보다는 조금 더 나은 수익률을 얼마든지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하.
음.
우리도 할 수 있네. 칠 퍼센트까지 갈 수 있어.
그럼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조금 듣다 보니까 사실은 좀 경제도 어렵고 사실 어려운 것들이 한두 가지가 좀 아닌 것 같은데 이 파이어족이 조금 괜찮은 걸까?
음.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말하면 불안하다는 생각도 좀 없지 않아 들기도 하고.
너무 급하니까.
네.
위험 요인은 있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파이어족은 연 생활비의 스물다섯 배를 목표 은퇴 자금으로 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그때 기대 수명이 그 앞으로 노후 생활이 삼십 년을 가정을 했습니다.
네.
만약에 이분들의 기대 수명이 더 늘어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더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치.
그렇죠.
맞습니다.
점점
예.
즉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차질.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그래도 지금 우리가 열심히 살면 되고, 그리고 저는 안정적으로 돈을 모으는 걸 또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데 돈을 모으기만 해서는 안 되고 지금 말씀하셨듯이 저축을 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음.
음. 근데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장기 투자를 한다면 부동산이든 아니면 저축이든 음. 이런 게 주식이 어떻게 될지가 솔직히 보장을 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또 어떻게 위험 요소를 해야 돼요?
네. 그쵸, 그쵸.
네, 걱정되시는 게
음.
네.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투자가 쉽지 않은 그 시대, 고령화, 저금리, 저성장 시대에는 어, 꾸준한 투자 수익률이 전제되어야 하는 파이어족보다는 그 다이어족, Delay Inherit Retire Expire, 네, 조금 예, 어려운 용어 썼습니다.
네. 네. 어, 어렵네요. <laughs> 많이 어렵네요.
퇴직을 늦추고
네.
네.
재산을 좀 늦게 상속받고 은퇴를 늦추고 세상을 떠나는 라이프 스타일이 오히려 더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아하.
세상을 떠난다고요.
아하.
딱 정답이라고는 할 수 있는 건 역시 없네요. 자, 어떤 삶을 선택하실진 여러분들의 몫이지만요.
그러게요.
확실히 분명한 건 계획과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어.
네.